주가 일하시네, 주가 일하시네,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. 주가 일하시네, 주가 일하시네, 신뢰하며 걷는 자.
안녕하세요. 이기송 간사입니다. 이번에 Blessing Project 우크라이나 난민들을 돕는 시간들 갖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기도 제목은 우리가 아직 코로나가 종식되지 않은 상황에서 사역에 어려움이 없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고 또 그곳에서 여러 가지 사역들 하는데 kids camp, English camp, 또 한방 치료, 또 마술쇼, 카운셀링 여러 가지 있는데 순간순간마다 복음을 잘 전달했으면 좋겠습니다. 함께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신뢰하며 걷는 자에게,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.